그룹 페이블 출신 재현이 사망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한 매체는 지난 2일 페이블 재현이 지난달 30일 백혈병 투병 끝에 사망했다고 알렸습니다. 다수 연예 매체에 따르면 백혈병 투병 중이던 재현은 건강 상태가 호전됐다가 지난달 30일 갑작스럽게 악화돼 끝내 세상을 떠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의 나이 향년 23세입니다. 2002년생 재현은 지난 2020년 6월 5인조 보이그룹 페이블의 막내로 데뷔했습니다. 페이블 멤버들은 지난 2023년 일본 오사카에서 콘서트와 팬미팅을 여는 등 해외를 오가며 활동했습니다. 그러던 중 2023년 8월 소속사 측은 페이블 멤버들이 너무 지쳐있는 상태로 지속된 스케줄 이행이 어렵다고 판단이 돼 고심 끝에 잠시 휴식기를 갖기로 했다면서 잠정 휴식을 선언했고, 이후 일부 멤버들이 그룹 엠페이지로 재데뷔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페이블은 사실상 해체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평소 재현은 별다른 근황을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그의 백혈병 투병 사실을 몰랐던 지인들 역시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페이블의 멤버였던 호준은 지난 1일 자신의 SNS를 통해 재현아, 소식을 너무 늦게 들었다. 마지막 여정에 함께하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라며 내 꿈에도 한번 와달라면서 고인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전하며 그를 애도했습니다. 현재 재현의 비보를 접한 팬들은 그의 SNS에 추모의 글을 작성해 그를 애도하고 있습니다.